뭐 포식자. 빰빰빰. 그럴까요? <laughs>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 그건 또. 근데 또, 사람들마다 다 다른 거라 가지고, 그건 또 뭔가를 잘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재미를 준다거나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기 때문에 되게 아프네. 저 정도로 아플 줄은 <laughs> 모르긴 했는데. <clears throat> 아우, 좀 마셔야겠다. 아, 아, 아. 어휴, 계속 말해서 그런가. 아, 그렇죠. 그것도 그렇죠. 예. 아, 아. 오야. 뭐 패턴을 <laughs> 너무 오랜만에 보다 보니까 전혀 모르겠네. <laughs> 맞아, 이거 범위가 더 넓어지는 거였지. 잠깐만, 뭐 좀 마시고. 아, 그래, 맞아. 범위가 저거 넓어지는 거였고. 아, 그거, 그, 뭐지? 시야 가려지면서 되는 게, 이게 완전히 그렇게 되면은 아예 죽는 판정일걸요? 저게? 그래서 저거 따라다니는 것도 조심하긴 해야 돼요. 저, 뭐라고 해야 되냐, 저거를. 곰팡이? 곰팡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약간 세균 덩어리? 그런 거? 최대한 멀리까지 가야 되고, 저거는. 그래서, 최대한 저거에 들어가지 않게 위치를 잘 잡아야 되고.
두 번 쏘고 우버는 이것도 아프다. 지금 상태에서는 탱이 챙긴다고는 챙겼지만 그래도 아플 건 아프긴 하다. 헝거 최대한 멀리까지 피해주고, 계산을 못하기 때문에 지금 최대한 멀리까지 피해주고 채워주고. 어디 있냐? 오, 오, 그거는 위험했다. 저거 왜 저렇게 빨리 저렇게 되냐? 어? <laughs> 이게 맞네? 바로 뒤로 갈 거야, 아예. 아, 이게 맞는구나. 약간 옆에 범위 그거에 맞았나 보다. 완전 정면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생각을 해보면. 실수도 많은데 일단 이런, 이건 좀 위험했다. 바로 뒤로 가고, <laughs> 저게 아마 그 촉수 맞았을 때 바피증이 있을 거라 디버프가 한 대 정도는 맞을만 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걸 맞으면 안 됐네. 힘들구만. <laughs> 쉽지 않네. 오히려 포식자가 좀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오, 확실하게 피해야 돼, 저거를. 약간 일반 퀘스트 포식자나 그런 거 잡을 때보다 좀 더 피할 때 확실하게 피하고 뭐든 안 맞는 게 중요하다. 피해 증가까지 있을 때. 오케이. 좀 침착하게 하자. 뭐든 맞으면 안 돼, 지금 상황에서.
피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침착하게 하자, 침착하게. 오, 살짝 위험했는데 저거? 오, 오, 왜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지? 좀 더 침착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저거 촉수도 맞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뭔가 맞딜이 안 되는 상황 같으니까. 네. 너무 빨리 피했는데 이거? 저거 쏠 때쯤에 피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뭔가. 오케이. 좀 깔고 반복 키고. 좋아요.